안방이 굉장히 핑크핑크하고 따뜻해 보이는 색상이에요. 안방 3300으로. 안녕하세요. 좋은 집만 소개하는 장가장입니다. 오늘 나온 현장 인천 간석동에 위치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3뷰가 정말 매력적인 현장입니다. 분양가 3억 2천대에서 현재 2억 중반대까지 잔여세대 할인 분양을 하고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의 현장입니다. 지하 주차장이 4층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지하 주차장 찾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매력적인 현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초중고 같은 경우에도 10분 이내에 가실 수 있고 간석 오거리역은 도보로 8분 정도, 또 5분 이상 더 걸어가시면 1호선 동암역까지 이용 가능하십니다. 주위에는 재래시장이 3분 걸리기 때문에 마트보다 재래시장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욱 매력적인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주변에 먹거리라든가 편의시설 많기 때문에요. 충분히 이용 가능한 이 현장, 지금부터 장가장과 함께 둘러보시겠습니다. 전실입니다. 바닥 깔끔하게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밑에 띄움 시공되어 있고 키 큰 장 3칸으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전신 거울이 있기 때문에 옷 매무새 만지시기 좋을 것 같고요. 일괄소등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삼연동 중문을 열고 집 안의 내부 둘러보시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시는 거실 굉장히 사이즈 좋고요. 거실은 3700 사이즈의 거실이기 때문에 4인용 소파 넣으시고 65인치 TV 넣으시면 충분하게 사용 가능하실 만한 거실입니다. 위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전열 교환기 시공되어 있습니다. 혹시 화면으로 보시면 이 앞에 보시면 나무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사계절이 나무 색깔이 변하기 때문에 view 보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구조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 보시게 되면 대면형 주방으로 이렇게 주방 잘 설치되어 있고요. 위에 상부장, 밑에 하부장 사이즈 좋아서 수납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자레인지랑 밥솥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한 칸 보실 수 있고요. 앞에 보시는 아일랜드는 이동식이기 때문에 식탁 겸 조리대 사용 가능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자, 3구 가스 쿡탑으로 되어 있고요. 밑에 보시면 후드 매립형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에 보시면 안방 사이즈 안방이 굉장히 핑크핑크하고 따뜻해 보이는 색상이에요. 안방 3300으로 장 놓으시고 이렇게 퀸 사이즈 침대 놓으셔도 충분한 사이즈의 방이고요. 안쪽에 부부 욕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샤워 부스는 없지만 그래도 폭 자체가 괜찮아서 샤워하시고 볼일 보셔도 충분한 사이즈의 화장실입니다. 자, 안방을 지나서 거실 화장실 보겠습니다. 자, 거실 화장실 샤워기 잘 되어 있고요. 앞에 보시게 되면 거울장으로 시공 깔끔하게 되어 있고 세면대 변기 시공되어 있습니다. 중간방이랑 작은 방 보실 건데요. 아이방으로 정말 괜찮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전시 상품이지만 이렇게 놓으셔도 충분하게 아이들 쓰시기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2542 정도 됩니다. 침대 놓으시고 침대 놓으시고 옆에 이렇게 장 놓으셔도 충분한 사이즈인 거 보이시죠? 바로 옆에 작은 방 있고요. 2494, 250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셔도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자, 옆쪽에 다용도실 있고요. 보일러실 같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 세탁기 이렇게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떠셨나요? 가격 인하로 가성비 최고의 지금 간석동 현장. 가격이 인하했기 때문에 당연히 입주금도 최소 입주금 가능하십니다. 입주금 때문에 고민 많으셨던 분들 지금 빨리 나오셔서 저와 함께 이 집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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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Everybody.